밤새 뒤척이는 분들, 자기 전 이것 드시면 수면제보다 100배 좋습니다. 제발 이렇게라도 하세요. 제가 만났던 환자분 이야기를 말씀드릴게요. 72세 김순희 할머니는 매일 밤 새벽에 3번씩 잠에서 깨셨어요. 10년 동안 수면제를 복용하셨어요. 그런데 3주 전부터 할머니가 달라지셨습니다. 밤 10시에 주무시고 아침 6시에 일어나셨어요. 중간에 한 번도 깨지 않으셨어요. 수면제도 끊으셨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밤마다 뒤척이시나요? 새벽에 몇 번씩 깨면 다시 잠들기가 힘드시죠? 그럼 지금 당장 이 신호 세 가지를 확인하세요. 낮에 졸음이 쏟아져요. 머리가 맑지 않고 멍한 느낌이 들어요. 약국에 수면제 사러 가는 날이 점점 많아져요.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 밤부터 개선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5년간 한방의학 전문가로 일하고 있는 박소영입니다. 그동안 불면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어요. 수면제 없이는 못 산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으로 수면제를 끊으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수면제 회사가 절대 말 안 해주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집에 있는 이것들만 있으면 수면제보다 훨씬 안전하고 수면의 질을 자연스럽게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약국에서 쓸데없이 돈 쓰는 일이 줄어들 거예요. 병원비 걱정이 줄어들고 하루하루가 활기차지고 자신 있게 생활하실 수 있게 돼요. 주변에 수면제 없이는 잠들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알려주세요. 이제부터 제가 25년 동안 환자분들께 말씀드려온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호박입니다. 집 부엌에 호박 하나쯤은 있으시죠? 호박에는 잠을 잘 오게 하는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마그네슘이라는 성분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긴장 스위치를 꺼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일하시면 어깨와 목이 뻐근하시죠? 그게 바로 근육이 긴장한 상태여서 딱딱하게 굳어있는 거예요. 마그네슘은 그 긴장을 풀어줍니다. 꽉 움켜쥐었던 주먹을 펴는 것처럼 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호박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륨이 신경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낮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밤에 머릿속이 복잡하잖아요.
이것저것 생각하느라 잠이 안 오시죠? 칼륨이 그 복잡한 생각들을 정리해 줍니다. 제 환자분 중 69세 박정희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할머니는 밤 11시에 누우면 새벽 2시까지 뒤척이셨습니다. 머릿속에 온갖 생각이 다 나더래요. 자식 걱정, 손주 걱정, 돈 걱정, 노후 걱정. 그래서 저녁마다 호박죽 한 그릇씩 드시라고 권해드렸습니다. 2주 후에 할머니가 밝은 얼굴로 저한테 오셨어요. 요즘은 11시 반이면 잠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니 몸이 가볍다면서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그럼 호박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건 따뜻하게 먹는 겁니다. 호박죽이 제일 좋습니다. 저녁에 7시에서 8시 사이 한 그릇 드세요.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 때문에 오히려 잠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호박죽 만들기가 어려우시면 찐 호박을 드셔도 좋습니다. 호박을 쪄서 한두 조각 드시면 됩니다. 단맛이 있어서 소화에도 좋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호박전도 괜찮습니다. 기름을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 살짝만 부쳐 드세요. 중요한 건 따뜻하게 드시는 거예요. 따뜻한 음식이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속이 편안하면 몸 전체가 이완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호박은 부담이 없습니다. 밤늦게 먹어도 소화가 잘 됩니다. 과식만 안 하시면 됩니다. 한 그릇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매일 먹기 힘드시면 일주일에 3번만 드셔보세요. 그것만으로도 효과를 보실 겁니다. 호박 하나로 수면제를 줄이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하나면 충분합니다. 바나나는 우리 몸의 긴장된 근육을 풀어줍니다. 여러분 하루 종일 걸으시면 다리가 뻐근하시죠? 저녁에 누우면 온몸이 뻣뻣하게 굳어있는 느낌 받으시죠? 그게 바로 근육이 긴장한 상태입니다. 바나나 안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이 그 긴장을 풀어줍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고무줄을 쭉 당기면 팽팽해지잖아요. 그 고무줄을 살짝 놓으면 느슨해지죠? 바나나가 바로 그 역할을 합니다. 긴장된 근육을 느슨하게 풀어주는 겁니다. 근육이 편안해지면 심장 박동도 함께 안정됩니다.
호흡도 차분해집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잠이 옵니다. 제 환자분 중 74세 이명자 할머니는 다리가 저려서 잠을 못 주무셨습니다. 밤에 누우면 종아리가 당기고 발이 저렸대요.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깨는 날도 많았습니다. 제가 자기 전에 바나나를 한 개씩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일주일 후에 할머니가 깜짝 놀라하셨어요. 다리 저린 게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2주 후에는 쥐도 안 나고 아침까지 푹 주무신다고 하셨습니다. 바나나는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지 않습니다. 과자나 빵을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갔다가 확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몸이 불안정해져서 잠이 안 옵니다. 바나나는 천천히 에너지를 줍니다. 그래서 밤에 먹어도 안전합니다. 그럼 바나나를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주무시기 1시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10시에 주무신다면 9시쯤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너무 이른 시간에 드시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바나나 한 개면 충분합니다. 두 개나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껍질 벗겨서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따뜻한 우유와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우유도 수면에 도움이 되거든요. 바나나 한 개를 드시고 따뜻한 우유 한 잔 드세요. 30분 후면 몸이 포근해지면서 졸음이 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바나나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바나나에 당분이 있거든요. 당뇨가 있으시면 반 개만 드세요. 아니면 호박으로 대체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바나나는 정말 간편합니다. 껍질만 벗기면 끝이잖아요. 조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냉장고에 몇 개 넣어두시고 매일 밤 한 개씩 드시면 됩니다. 일주일이면 효과를 느끼실 겁니다. 이제 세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아몬드입니다. 아몬드가 작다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이 작은 알갱이가 수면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입니다. 우리 몸에겐 잠을 재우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멜라토닌이라는 성분이에요. 간단히 말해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호르몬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그리고 아몬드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떡볶이 만들려면 떡이 필요하잖아요. 잠을 만드는 호르몬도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 재료가 바로 아몬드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아몬드를 드시면 우리 몸이 그 성분으로 수면 호르몬을 만들어냅니다. 마치 공장에 원료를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밥을 지으려면 쌀이 있어야 하듯이 아몬드를 드시면 잠이 오는 거예요. 환자분 중 68세 최영신 할머니는 밤만 되면 머리가 또렷해지셨대요. 낮에는 졸리신데 밤에는 정작 잠이 안 온다고 하셨죠. 이게 바로 수면 호르몬이 부족한 증상입니다. 제가 매일 저녁에 아몬드를 한 줌씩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3주 후에 할머니가 신기하다고 하셨어요. 밤 10시만 되면 눈이 저절로 감긴다고요. 그 전에는 12시까지 멀뚱멀뚱 깨어 계셨는데 말이죠. 그럼 아몬드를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한 줌이면 됩니다. 대략 15알에서 20알 정도입니다. 더 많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몬드는 저녁 8시쯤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요. 저녁 식사 후 2시간 지나서 드세요. 그냥 꼭꼭 씹어서 드시면 됩니다. 급하게 드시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따뜻한 우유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우유에도 수면을 돕는 성분이 있거든요. 아몬드 한 줌 드시고 따뜻한 우유 한 잔 마시세요. 1시간 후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아몬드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볶은 아몬드보다는 생아몬드가 더 좋습니다. 소금이나 설탕을 묻힌 건 피하세요. 그냥 생아몬드를 구매하셔서 밀폐 용기에 담아두세요. 매일 저녁에 한 줌씩만 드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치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아몬드 가루로 드셔도 됩니다. 물이나 우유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아몬드 하나로 수면제를 반으로 줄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제 네 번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상추입니다. 상추를 먹으면 졸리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게 사실입니다. 상추 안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름이 어렵죠? 쉽게 말하면 뇌를 차분하게 만드는 성분입니다. 여러분, 밤에 머릿속이 복잡하고 시끄러우시죠? 낮에 있었던 일들이 자꾸 생각나고 내일이 걱정되시죠?
머리를 비우려고 해도 생각이 자꾸 나잖아요. 상추가 그 시끄러운 생각들을 잠재워줍니다. 마치 TV 소리를 줄이는 것처럼요. 리모컨으로 볼륨을 낮추면 조용해지잖아요. 상추가 바로 그 리모컨 역할을 합니다. 환자분 중 71세 김미옥 할머니는 잠자리에 누우면 생각이 꼬리를 물었대요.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생각을 멈추려고 해도 자꾸만 떠올랐답니다. 그래서 저녁마다 잠들지 못하고 새벽까지 뒤척이셨죠. 그래서 제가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많이 드시라고 했습니다. 2주 후에 할머니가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생각이 덜 복잡하다고요. 누우면 금방 잠든다고 하셨습니다. 상추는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채소니까 얼마든지 드셔도 됩니다. 위에 부담도 없고 칼로리도 거의 없어요. 그럼 상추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건 저녁 식사 때 먹는 겁니다. 고기 드실 때 상추에 싸서 드시잖아요. 그때 상추를 많이 드세요. 3, 4장씩 드셔도 됩니다. 고기 안 드시는 날은 상추 샐러드를 만드세요. 상추를 찢어서 참기름을 조금 두르고 소금을 약간만 넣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상추쌈도 좋습니다. 밥에 된장을 조금 넣고 상추에 싸서 드세요. 맛도 좋고 잠도 잘 오고 일석이조입니다. 상추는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익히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거든요. 깨끗이 씻어서 그냥 드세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상추는 수분이 많습니다. 너무 늦게 많이 드시면 밤에 화장실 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 저녁 7시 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상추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만 구매하세요. 냉장고에 넣어두면 일주일은 갑니다. 매일 저녁 식탁에 상추 한 접시 올려두세요. 반찬으로 드시면 됩니다. 특별히 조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씻어서 접시에 담으면 끝입니다. 상추 하나로 머리가 맑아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생각이 복잡해서 잠 못 이루시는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호박, 바나나, 아몬드, 상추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걸 매일 다 먹어야 하나 고민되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다 먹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머리가 복잡해서 잠 못 이루시는 날은 상추를 드세요. 저녁 식사 때 상추쌈을 많이 드시면 됩니다. 몸이 뻐근하고 근육이 긴장된 날은 바나나를 드세요. 잠들기 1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면 충분합니다. 전반적으로 잠이 안 오는 날은 호박죽을 드세요. 저녁 7시쯤 따뜻한 호박죽 한 그릇이면 됩니다. 수면 리듬이 완전히 깨진 분들은 아몬드를 꾸준히 드세요. 매일 저녁 8시에 아몬드를 한 줌씩 드시면 됩니다. 제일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많이 드세요. 식사 후 2시간 지나서 아몬드를 한 줌 드세요. 잠들기 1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이렇게만 하셔도 효과를 보실 겁니다. 호박은 일주일에 두세 번만 드셔도 됩니다. 호박죽을 만들기 힘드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다른 세 가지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67세 윤미숙 할머니는 이 방법을 똑같이 따라하셨습니다. 저녁마다 상추 먹고 아몬드 먹고 자기 전 바나나를 드셨죠. 한 달 후에 할머니가 깜짝 놀라셨어요. 10년 동안 드시던 수면제를 절반으로 줄이셨거든요. 3개월 후에는 수면제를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지금은 약이 없이도 매일 밤 푹 주무십니다. 그런데 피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저녁 6시 이후에는 커피를 절대 마시지 마세요. 녹차도 안 됩니다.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잠을 방해합니다. 저녁 늦게 과식하지 마세요. 배가 부르면 소화하느라 잠이 안 옵니다. 저녁은 가볍게 드세요. 맵고 짠 음식도 피하세요. 속이 불편하면 잠들기 어렵습니다. 술도 좋지 않습니다. 술을 드시면 잠들긴 쉬운데 깊이 주무시진 못하세요. 자다가 자꾸 깨게 됩니다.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물도 적게 드세요. 너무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 가게 됩니다. 이제 효과를 높이는 추가 팁을 알려드릴게요. 방 온도를 서늘하게 유지하세요. 너무 더우면 잠들기 어렵습니다. 18도에서 20도가 적당합니다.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세요. 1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몸이 따뜻해졌다가 식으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방을 어둡게 만드세요. 불빛이 있으면 잠이 안 옵니다.
암막 커튼을 치시거나 수면 안대를 쓰세요. 침대는 자는 곳으로만 사용하세요. 침대에서 TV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지 마세요. 침대는 오직 잠자는 곳이라고 몸에 각인시켜야 합니다. 잠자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보지 마세요. 핸드폰 불빛이 뇌를 깨웁니다. 그럼 잠이 안 오게 됩니다. 대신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거나 책을 읽으세요. 가벼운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풀어주세요. 팔다리를 쭉쭉 펴주세요. 근육이 이완되면서 잠이 잘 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주무세요. 우리 몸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매일 밤 10시에 주무시면 몸이 그 시간을 기억합니다. 그럼 10시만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낮잠은 30분 이내로만 주무세요. 너무 오래 주무시면 밤에 잠이 안 옵니다. 오후 3시 이후에는 낮잠을 주무시지 마세요. 이 모든 걸 한꺼번에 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상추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은 아몬드를 추가하세요. 모레는 바나나를 더하세요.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한 달만 꾸준히 하시면 몸이 달라집니다. 수면제 없이도 잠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볍습니다. 낮에는 졸리거나 정신이 몽롱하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제대로 푹 주무신 거예요. 지금까지 수면제보다 100배 좋은 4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호박, 바나나, 아몬드, 상추. 이 4가지만 기억하세요. 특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 다 있는 것들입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수면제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밤에 누우면 뒤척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잠이 듭니다. 새벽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잡니다. 아침에 눈 뜨면 몸이 개운합니다. 낮 동안 졸음이 쏟아지지 않아요. 머리가 맑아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손주가 놀러와도 피곤하지 않아서 같이 놀아줄 수 있습니다. 친구들 만나도 기운이 있어서 즐겁게 이야기 나눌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갈 일도 줄어들고 드시는 약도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예전보다 얼굴에 생기가 도는 걸 느낍니다. 이게 바로 잠을 제대로 잔 사람의 삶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많이 드세요. 식후 2시간 후에 아몬드를 한 줌 드세요. 자기 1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이것만 3일 동안 해보세요. 3일 후면 느끼실 겁니다. 잠드는 시간이 짧아진 걸요. 일주일 후면 확실히 아실 겁니다. 수면의 질이 달라진 걸요. 한 달 후면 수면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 3개월 후면 수면제 없이도 잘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 드셨다고 잠 못 자는 게 당연한 건 절대 아니에요. 충분히 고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밝은 아침을 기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옆에 계신 분들과 나눠주세요. 아직도 수면제에 의존하시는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